안녕하십니까. 어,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 땅사고티비의 임동성입니다. 에, 어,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칠일 벌써 첫째 주 어, 뭐 토요일 일주일 칠 일이 지났네요. 에, 근데 이제 제목으로는 한국경제신문이고요. 어, 내년 수도권 집값 급등지속 또는 보합 하락 뭐 이렇게 제목이 잡혀졌는데요. 어, 전문가위원 일곱 분이 나오셨는데 네 분이 다 뭐 오른다, 여섯 분이 오른다고 하고요. 한 분이 뭐 하락할 거라고 천졌네요. 그래서 뭐 급등지속, 보합 하락 뭐 이러기보다는 그냥 뭐 제가 평가하기에는 오를 것이다 <laughs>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전문위원들의 평가 기준하고 뭐 제 개인적인 여기 그 전문위원들이 지금 이제 지방은 언급하지 않고, 자, 수도권 서울, 서울권만 지금 설명, 설명을 하는 거예요. 자, 이천이십 년 수도권 집값 전문가 전망 해가지고 권대중 명지대 부동산학과 교수는 집값 상승, 올해 대비 상승폭, 어, 아주 높다. 서울을 원하는 실거주자면, 실거주자라면 최대한 빨리 사라. 내년 말에는 구입하기 더 힘들다. 어, 내 집 마련 코멘트예요. 그 다음에 이제 신교연 건국대 부동산학과 교수님은 내년 집값은 오른다. 그러나 많이 오르지 않고 조금 낮게 오를 것이다. 현재 수도권 시장 상승에 대한 피로도가 극심하다. 내년 주춤한다면 사는 걸 추천해 드리겠다. 그 다음에 안명숙 우리은행 부동산 투자 지원센터장은 집값 상승이 오른다. 그러나 많이 오르진 않고 낮게 오를 것이다. 지금까지 덜 올라서 전세가를, 전세가율이 높은 수도권 지역을 눈여겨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그 다음에 이상우 익스포넨셜 대표는 아주 많이 오른다. 이렇게 평가를 내렸네요. 재건축, 재개발, 재개발, 재건축 리스크가 많다. 신축을 노려라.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정부가 쥐어, 쥐어 팬다. <laughs> 여기를 뭐 이렇게 애둘려서 표현하신 것 같아요. 뭐 계속 정부가 개박살 내고 있죠. 그 다음에 이승철 유안타증권 수석부동산 컨설턴트는 신축을 노려라. 다만 오 년 이하 신축은 이미 많이 올랐고 오 년에서 십 년 연안의 아파트를 살펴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그 다음에 함영진 직방인 데이터 랩장은 어, 청약, 어, 뭐 오른다. 그러나 어, 많이 오르지는 않고 어, 적당히 오를 것이다. 뭐 낮게 오를 것이다. 이렇게 봤네요. 청약 가점 잘 따져봐서 높으면 도전하고 아니라면 저, 자금 여유 되는 사람한테 내 집 마련해라.
어, 자금 여유 되는 사람에 한해 내 집 마련을 해라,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 어, 그 다음에 이광수 미래에셋 대우 연구위원님은 음, 하락한다 이렇게 점쳤습니다. 딱 한 분 계시네요. 내년 유월 종부세 고지, 고지로 집값이 떨어진 이유. 사람은 설명이 좀 띨빡해요. 어, 내년 유월 종부세 고지로 유월 일일이 재산세와 종부세의 기준 시점입니다. 세법상. 그리고 재산세는 칠월, 구월이 되고요. 칠월의 마지막, 그 다음에 구월의 마지막 이렇게 재산세를 내고, 종부세는 십이월 초에 내죠. 십이월 초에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뭐 이렇게 내는 거니까, 어, 이게, 이게 이분이 뭐 기자분이 오타를 내셨나? 어, 뭐 좀 이상해요. 어, 설명도 좀 이상하고, 어, 하여튼 세법상 안 맞는 소리를 해서 그렇습니다. 어쨌든 근데 이게 결과는 이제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음, 아주 많이 오를 것이다 하신 분은 명지대 부동산학과 권대중 교수, 익스포넨셜 대표 이상호 대표, 그 다음에 이승철, 유안타 이렇게 세 분이고요. 오르긴 오르되 뭐 적당히 오를 것이다, 낮게 오를 것이다 뭐 이렇게 평가하신 분이 심규영 교수, 안명숙, 어, 우리은행, 그 다음에 함영진 직방 데이터랩장 이렇게 되어지네요. 미래에는 알 수는 없죠. 근데 저도 서울은 오를 것 같아요. 서울은, 자, 근데 서울은 왜 오르냐? 어, 여기 익스포넨셜 이상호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재개발 재건축을 정부가 속된 말로 아주 쥐어패고 있어요. 아주 쥐어패고 있다라는 것은 뭐죠? 공급을 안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공급이 안 되는 당연히 가격은 오르겠죠. 근데 또 이게 그 내년이 총선이에요. 총선. 총선에는 뭘 하죠? 뻥가를 많이 날려요. 뻥가. 고, 뭐, 여러분 고스톱 쳐봤나요? 고스톱도 쳐보고 뭐 포카도 쳐보면 포카에서 뻥가를 많이 날리잖아요. 그래서 정치인들이 뻥가를 엄청 날립니다. 아, 또 뻥가를 날리면 그 뻥가에 맞장구 치고서 맞다고 이렇게 또 그, 어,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죠. 뭐 기획부동산도 있고 그냥 공인중개사분도 있고 막 뭐 하여튼 뭐 선동, 선동이 되어집니다. 선동이 되어져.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뭐 해서 가격은 이게 저, 저 같은 경우도 뭐 뭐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오를 것이다. 근데 평균 수준 이상으로는 저는 오를 것 같아요. 이게 엄청나게 높게 오를지 뭐 한 중간 정도로 오를지 이게 낮게 오르진 않을 것 같고, 이게 평상시 평균 뭐 연도보다는 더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과잉 유동성 등 상승 요인 계속, 전세값 상승, 총선 집값 오를 것, 실물경제 부진에 보유세 부담, 부동산만 강세 힘들어 반론도, 신축, 준신축 인기는 지속될 것, 청약 경쟁 과열, 당첨 힘들어져. 여기 유안타증권 음, 그 수석부동산 이승철님께서 말씀해 주신 게 가장 음, 뭐 정확한 타겟팅이 또 아니, 돈이 좀 부족하신 분들, 돈이 부족하다 해도 엄청 필요하겠죠. 근데 신축을 노려라. 근데 신축을 노렸는데 오 년 이하, 일 년부터 오 년까지는 너무 많이 올랐으니, 그래서 조금 오른 오 년에서 십 년짜리를 타겟팅으로 삼아서 사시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네요. 오 년에서 십 년짜리도 집 새 아파트입니다. <laughs> 자, 원베일리 선분양 둔촌주공 삼천오백오십만 원 허그와 막차 줄다리기 이렇게 하네요. 흑석 쓰리 재개발 구역도 협의 시작. 통매각 원베일리 상한제점 분양 이렇게 플랑카드가 이렇게 붙어졌네요. 소급적용 재산강탈 조합원이 봉이냐 이렇게 플랑카드가 붙어져 있고요. 어, 이제 허그가 뭐 이렇게 가격 통제하고 이제 공급, 공급이 되더라도 뭐 늦게 공급되고 뭐 그러겠죠. 어, 그다음에 또 공급이 줄기도 하고. 어, 청약 예비 당첨자도 전면 가점제로 선정. 그래서 골조공사 끝내야 후분양한다고, 어, 이런 뉴스 나오고요. 어, 복골, 복골복이 좀 사라지는 거죠. 어, 복골복. 그리고 강남 로또 청약 당첨자 삼십 대는 한 명도 없어. 어, 르엘 신반포 센트럴 르엘 대치 당첨자 나이 비율 보니까 사십 대가 사십삼 퍼센트, 오십 대가 사십이 퍼센트, 육십 대가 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셨네요. 서초구 르엘 반포 당첨자 거주주 비율 서초가 이십오 퍼센트, 강남이 십칠 퍼센트, 송파가 칠 퍼센트, 양천이 오 퍼센트, 영등포 삼 퍼센트. 어, 르엘 신반포 대치 청약 분석 사십 대 오십 대 현금 부자가 압도적, 가점 높은 오 인 가구 대부분, 횡지한 중장년들만 늘어나 삼십 대는 가점 자금력 부족. 높은 청약 가점제로 화제를 모았던 서울 강남 분양단지 이곳의 당첨자 중 삼십 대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 정부 들어 이 제도를 바꾸면서 그간 전통적으로 젊은 층, 층 내 집 마련 주, 에, 예, 주택 주 역할을 했던 청약시장이 삼십 대를 완전히 그냥 철저히 배제시키고 고사시켜버렸어요. 청약을 사십, 오십 대의 전유물로 전락시켜버렸습니다. 또 강남의 분양단지는 주고객이 강남 삼 구 무주택자이지만 앞으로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로 더욱 저렴한 로또 분양이 나온다면 말 그대로 전국구 분양단지가 될 생각이다. 될 뭐.
계속 이렇게 그 예상되어졌던 거고요. 공시가 회의록 공개 추진, 깜깜 결정 개선되나, 공시가격 투명성 올리기 위한 법안 마련, 현실화를 장기적으로 공표, 공시 중장기 계획 수립, 공시위원회 회의록 공개, 가격산정, 기초산정, 기초자료 공개. 올해 뭐 공시가격 했을 때 뭐 속된 말로 뭐 개판 오 분 전으로 했죠. 뭐, 뭐 금액이 재산세를 많이 뜯어내기 위해서 금액을 뭐 대폭대폭 인상시켰었던 것 같아요. 거의 항의하면 그 어떻게 했죠? 감평사분들이 설명해 줄 수 없다 그랬어요. 설명해 줄 수 없다. 대한민국에서 설명해 줄 수 없다고 하는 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자기네들이 개판으로 했으니까 설명해 줄 수 없겠죠. 근데 그 전에 그 감평사분들이 그 전에 뉴스 한 번 더 나왔었어요. 감평사분들이 우리 이렇게 감평 못한다, 이렇게 무식하게. 그랬더니 정부가 어떻게 했죠? 바로 감평사들을 추업했죠. 어, 아마 뭐 불보듯 뻔할 것 같아요. 안 봐도, 안 봐도 비디오겠죠. 너네들 그렇게 하라고 하면 우리가 시키면 시킨 대로 해야지, 우리가 돈 주는데. 그래서 안 하면 너네들 밖으로 다 뺏어버려. 아마 이렇게 협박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처음에는 그 감평사 한국감정원에서 반발하고 그런 식으로 감정평가 못한다고 이렇게 했었었는데, 한번 뭐 두, 두, 두어 차례 신문에서 뉴스 나오고 나서 어 바로 한국감정원이 깨갱하고 깨져버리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무식하게 뭐 공시지가를 올리는, 그래서 어 공시 가격이 너무 급등해서 재산세가 많이 나오고 해서 항의하고, 이렇게 뭐 항의한 사람은 이제 거칠게 항의한 사람이 있겠죠. 뭐 쌍욕도 하고 뭣도 하고, 아 뭐 그런 사람들은 또 이렇게 쓱 또 가격 내려주고 뭐, 예, 이거 안전 고무줄 같은 뭐 행정이죠. 예, 이제 그래서 깜깜이 결정 못하게, 예, 공개 추진 되는데, 아무래도 뭐 설명해주고 왜 이런 결정이 나왔나, 아, 설명도 해주고 좀 해줘야, 아, 민주화 시대에 사는데 그러겠죠. 그래야 뭐 정답이겠죠. 아, 그렇게 되는 쪽으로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 가재울 수색 뉴타운 십억 클럽 가시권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시세 구억 원 후반이고요. 분양가는 십억 넘기도 했고요. 개발 호재 입지가 상승 요인이네요. 어, 디엠씨 파크뷰 자이 래미안, 디엠씨 파크뷰 자이는 십일억 사천만 원이고 십일월에 거래됐고요. 래미안 디엠씨 루센티아는 구억 칠천만 원에 시월에 거래됐네요. 디엠씨 래미안 이편한 세상 구억 육천만 원 시월에 됐고요. 디엠씨 에스케이뷰는 십억 사천, 어, 거의 오천만 원 다 되네 시월에 됐고요. 디엠씨 롯데캐슬은, 어, 뭐 구억 팔천팔백, 그래서 구월에 거래가 됐네요. 예비 당첨제도 추첨제로 가점제로 후분양하려면 건축공사 끝내야, 여기는 똑같은 한국경제신문하고 똑같은 뭐 내용, 기사 내용일 것 같고요. 이상 전국 부동산 관련 소식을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